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에그박사가 만나본 오늘 곤충 친구들은요, 바로 딱정벌레! 함정 채집했던 딱정벌레 친구들 기억나시나요?
엄청 큰데요, 박사님?
이 딱정벌레 친구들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볼 겁니다. 자, 여기 있는 커다란 친구는 홍단 딱정벌레 친구고요. 여기 벽에 붙어있는 친구는 우리 딱정벌레 친구예요. 우리 딱정벌레 친구는 검정색 몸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자세히 보면요, 청색깔 빛이 반짝반짝거려요. 그리고 홍단 딱정벌레 친구는 아주 반짝거리는 붉은 색깔 몸을 가지고 있죠. 홍단 딱정벌레 친구는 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우리 딱정벌레 친구는 이, 삼 센티미터 정도로 조그만한 친구예요. 딱정벌레 친구들은요, 숲속의 하이에나라 불릴 정도로 죽은 곤충들을 막 먹는 청소부 역할하는 곤충이고요. 그리고 날지를 못해서 에그박사가 설치한 함정에 바로 갇혀버렸죠. 그리고 으아! 고약한 방귀를 뀌는 <laughs> 딱정벌레 친구들이에요. 손에 올려서 확인해 볼게요. 우와, 엄청 커요. 더듬이가 길쭉하고 무서운 턱이 있어가지고 곤충들을 흑흑흑 잡아먹습니다. 안녕, 나는 무시무시한 냄새를 뿜어내는 뿌풍 홍단 딱정벌레지. 만나서 반가워. 나는 어릴 때부터 육식을 하는 곤충이라고. 음, 에그박사 손가락이 정말 먹음직스럽군. 그렇다면 음, 이번만은 봐주겠어요. 자, 에그박사가 먹이를 많이 줘서 지금 배가 엄청 빵빵해져 있는 상태고요. 여기 뒤에 엉덩이 쪽에서 지독한 냄새를 뿜어낸다고 하네요. 어! <laughs> 엄청 지독한 냄새가 나요. 그리고 엉덩이 쪽을 보니까 진짜 안에 날개가 없네요. 다음은 조그만 우리 딱정벌레 친구. 안녕, 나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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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정벌레. 이제 나는 크기가 작지만 나도 무시무시한 냄새를 뿜어낸다고. 자, 에그박사가 여기 딱정벌레 친구들을 위해서 두 가지 먹이를 준비했습니다. 하나는 꿈틀꿈틀 영양가시 밀어, 쫄깃쫄깃 오징어. 밀어 먼저. 짜자자잔. 어? 홍단 딱정벌레 어디 갔죠? 여기 숨었군요. 딱정벌레 친구들은 낮에는 땅에 들어가서 잠을 자고요. 밤이 되면 나와서 활동을 하는 야행성 곤충 친구들이죠. 홍단 딱정벌레 앞으로 밀어 밀어. 에, 나 지금 배부른데? <coughs> 여러분들! <coughs> 여기 딱정벌레 친구들이 액체를 뿜어낸 거 보이나요? 유리에도 묻어있고요. 바닥에도 지금 엄청 많이 묻어있는데 냄새가 어우, 눈까지 따가워요. 냄새를 묘사하면요, 이 썩은 과일 <laughs> 냄새도 나고요. 시큼해요. 시큼한 냄새가 엄청 독하네요. 자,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독한 액체를 뿜어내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엉덩이 끝에서요, 액체가 막 뿜어져 나온대요. 딱정벌레 친구보다 몸이 큰 동물이나 곤충 친구들로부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독한 냄새를 뿜어내죠. 자, 여러분 드디어 환경에 적응을 하고 홍단 딱정벌레 친구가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오! 오징어를 지금 물어뜯고 있는데요. 턱이 아플 것 같아요. 냠냠냠. 어이, 아이고, 이거 좀 질기네.
어우, 오징어 너무 딱딱해. 자, 여러분들 역시나 곤충계의 하이에나 홍단딱정벌레 친구가 오징어를 열심히 뜯어먹고 있어요. 오, 굉장히 딱딱한 오징어를 뜯어먹는데요. 턱이 아픈가 봐요. 이렇게 바로 턱을 청소하고 있어요. 아이, 딱딱해. 다른 거 찾아봐야지. 여러분들 이런 와중에 에그 박사는요, 이 딱정벌레 지독한 냄새 때문에 해롱해롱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에그 박사가 지독한 냄새를 뿜어내는 홍단 딱정벌레와 우리 딱정벌레 친구들을 만나봤습니다. 좋아요 크! 구독 크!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번에 다시 만나요. 안녕.